이번 주 홈플러스는 갈비 유니버스 행사를 진행합니다. 보먹돼 등갈비가 마이 홈플러스 멤버 특가 사십 퍼센트 할인이며, 상주 캠벨포도는 칠 대 카드 오천 원 할인됩니다. 특란이 한 판에 육천삼백구십 원이고 영암 무화과는 칠 대 카드 오천 원 할인입니다. 완도 전복과 국내산 흰다리 새우 등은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. 파이비스킷 육십여 종이 세 개에 구천구백 원이고 냉장커피 십여 종은 원 플러스 원입니다. 세계맥주 칠십여 종은 다섯 캔에 구천구백 원입니다. 코렐 내열식기 전품목이 마이홈플러스 멤버 특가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이며, 데비마이어 보관용기 전품목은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.